아빠, 니모,
어?
아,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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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니모.
이불 사이좋게. 사이좋게.
아, 추워.
추워, 에삐 추워.
뭐, 치가 도구.
어?
치가 도구.
씻어줘?
어.
뭐 씻어줘?
어, 니모.
니모?
응.
니모를 먹을 거야?
매우, 매우.
니모 매워?
어.
매워?
치가 도구.
아, 매우니까 물에 씻어서 안 맵게 해줘?
어.
진짜?
어.
그럼 니모 먹을 수 있어?
어.
니모 어디 있는데?
어. 어, 쉬어, 타타타.
어?
어.
아빠 내,
아저씨가?
어.
택배 아저씨가?
어.
아빠 내 팔이,
택배 아저씨가 니모 갖다 준대?
어.
내 팔이 스스로 움직였어.
어, 어.
나
진짜?
어, 어, 응.
택배 아저씨가 갖다 준다고?
아빠, 아빠.
응.
아빠 안 시켰는데 니모.
응.
근데 은우가 택배 아저씨한테 니모 갖다 달라고 했어? 했어? 안 했잖아.
응.
안 했지? 갖다 달라고 안 했지? 그럼
아빠, 아빠 봐봐 내 팔.
갖다 달라고 할 거야? 택배 아저씨한테?
응.
택배 아저씨 어디 있는데?
응. 가지.
저 어디?
응.
택배 아저씨 어디에 있는데?
응.
응?
응. 응. 아빠 맞아. 응. 응.
아빠 먹어?
어.
뭐 아빠 뭐 먹어?
엄마.
니모?
어.
니모 못 먹어.
시가 구구.
어? 씻어서 먹어?
아빠, 아빠, 응.
니모 먹는 거 아니야, 은우야.
응? 어, 어, 아, 어.
응. 은우는 니모 니모 먹을 수 있어? 어떻게 깨끗이?
언니도, 언니도, 응.
언니도 먹을 수 있대? 진짜?
엄마도, 응.
엄마도 먹을 수 있어? 아빠는 못 먹는데.
나 먹을 수 있어.
시아도, 지우, 어.
지우 언니도 지우 지우라고 하지 말고 지우 언니라고 해야지.
시오가, 어, 어, 어.
지우도 지우 언니도 먹을 수 있대?
시가 구구, 어.
씻어서 이렇게 씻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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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도 줘?
언니도, 아니, 언니 시키요, 응.
은우도 먹을 수 있어?
응, 응, 엄마도, 응.
엄마도?
나 못 먹어.
니모 어디에 있는데?
엄마 시, 파티야, 카카카.
니모 어디에 있어?
응. 아시아 카카. 어, 응.
아저씨가 아저씨가 어떻게 해야 한다고?
응, 응, 구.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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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요. 응, 응,
아저씨가 갖다 준대? 니모를?
응, 응.
진짜? 살아있어 죽어있어?
사랑해.
살아있어.
살아있어? 움직여?
응,
움직이는 거 먹을 수 있어?
응.
헉!
엄마, 니모, 니모.
니모 움직이는 거 먹을 수 있어?
응.
어떻게 먹어?
시아카 구.
씻어서 어떻게 먹어?
어, 어, 냠냠냠냠.
어떻게?
냠냠냠.
냠냠냠 하다가 이게 매우면 어떻게?
응?
냠냠냠 먹었는데 매우면 어떻게?
응?
어, 야야.
안 매워?
응.
씻어서 먹어서 안 매워?
응.
어떻게? 이렇게 냠냠냠?
응.
먹어봐.
아빠도, 어, 시다도, 아빠도, 아빠도, 어,
아빠도 먹어. 씻어서, 씻어서. 아빠도 먹어. 음, 씻어서 냠냠냠 해봐.
엄마도, 어, 엄마도, 엄마도, 시타가, 어,
엄마도 줄까? 음, 은, 애삐도 냠냠냠 해봐. 엄마도 줘. 엄마도 씻어서 줘. 근데 엄마는 매, 매운 거 잘 먹어가지고 안 씻어도 될 것 같아.
아빠도,
아빠도 씻지 마.
어,
그럼 매운 거 먹어 그냥.
어, 집에,
은우는 매워. 은우는 은우는 어떻게 먹을 건데?
어, 아빠 매워, 아빠 매워, 아빠, 어, 아, 싫어, 아, 매워, 매워, 어, 아빠 매워, 어, 매워, 아빠, 아빠, 아빠 매워, 어, 매워, 아빠 매워, 어, 아빠 매워, 매워, 어,
아빠 매워. 은우는 어떻게 먹을 건데? 아저씨가? 아저씨가 매운 거 갖다 줬어? 매워. 응, 알았어. 음, 매운 거 얼마 많이 매워? 이렇게? 아빠 매워? 음, 아빠 니모 먹어볼까?
어,
지금 징그러운데? 안 징그러워?
어, 어,
귀여워?
징그러운 거 있다 여기. 대박 징그러운 거.
음, 누구 니, 니모 먹 누, 니모 먹은 사람 있어? 누구?
어, 어느, 어느, 어,
은우 니모 먹어봤어? 니모 먹어본 사람 손!
엄마, 아, 어, 어,
은우? 니모 먹어봤어? 어디서 먹어봤어?
아빠 대박 징그러운 거 있어.
엄마, 어, 엄마,
봐봐.
어디서 먹 어디서 먹어봤어, 에삐?
어, 엄마 집에 있어.
이모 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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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 이모, 응, 엄마, 어, 이모, 이모,
이모 집에서? 니모 누가 사왔어? 이모가 이모가 사왔어? 그럼 먹었어? 이모가 니모를 사왔어?
어, 응, 친구, 어, 엄마, 시작했고, 어,
어, 그래서 먹었어? 튀겨서 먹었어? 아, 튀겨졌어, 이모가? 어, 맛있었어?
아빠도, 아빠도, 따따, 아빠요, 아빠요, 아빠, 아빠, 나도,
아빠는 안 먹었는데? 어? 응? 아빠는 안 먹어봤는데?
아빠, 어,
먹었어? 음,
아빠, 싫어요?
씻어서?
어, 아빠 싫어요.
음, 알았어. 다음에 은우, 은우가 돈 벌어서 아빠 니모 사줘? 어?
아, 내가 사줄게.
싫어요.
안 사줄 거야?
싫어요.
씻어줘.
응, 니도, 니도, 싫어요.
그거 씻어줘. 음,
아빠 싫어요.
씻어서 줄 거야?
아, 아빠도, 어, 엄마도, 매우, 어느 매우.
아빠도, 엄마도, 은우 매워. 음, 언니도, 언니도 씻어서 줘.
아니, 아니, 어, 아니, 매우, 매우.
언니도 매워.
어,
음, 언니는 매운 거 먹을 수 있는데.
아유, 아유, 매우.
아니야, 아니야, 못 먹어?
엄마도, 엄마도, 어, 싫어줘.
엄마도 씻어줘.
응, 엄마도, 응, 응.
음, 음, 알겠어. 음.
응. 엄마 싫어.
응.
아버지도.
아빠 씻어.
어, 어.
아빠는 아빠는 안 씻어도 먹을 수 있는데.
이모, 이모.
니모.
엄마, 아빠, 이모, 이모.
니모 어디 있어? 아, 니모 여기 있어. 아, 니모.
이모, 아빠.
어, 오.
시다도. 시다도. 줘. 시다도 줘.
씻어줘. 응, 알았어.
아버지 시다도.
응?
아버지 시다도.
아빠가 씻어줘? 아빠가 깨끗하게 씻어줘?
아, 아빠도.
응, 아빠도.
응.
응. 어디가?
엄마.